고양이가 아니라 백호.
백호예요, 백호. 예.
이거는 고양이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예, 다 저희는 앞으로 계속 누군가 계속 고양이라고 하면은 저희는 호랑이라고 계속 이렇게 그 강제로 그걸 시켜야 돼요.
근데 얘는 확실히 고양이인 것 같은데요?
아니, 아니, 얘도 배 까고 자고 있는 호랑이에요.
느낌 보니까?
예, 되게 무서운 수호신입니다.
아,
복랑이.
복랑이?
경복궁 복랑이.
복랑이!
복, 경복, 복랑이.
복냥이라고 하지 않았어요, 지금?
복냥이라고 하면 안 돼요. 이거 예, 한번 이렇게 혀를 한번 환기를 해야 돼요.
복랑이라고 해야 되는 거죠? 방금 아까 분명히 복냥이, 복냥이 이렇게 약간 전
예. 복랑, 혀를 한번 이렇게, 예, 랑 이러면, 예, 되게 무섭지 않아요?
냥 말고 랑.
예, 되게 근엄하고 이렇게.
너무 귀엽지 않아요?
아, 그거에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, 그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. 치명적인 무기가 귀여움이기 때문에.